마가복음 11장 말씀 함께 보았습니다. 1절부터 예수의 예루살렘 입성을 이야기하고 있죠. 11절까지 말씀입니다. 그리고 12절 말씀부터 26절 말씀까지, 여기까지는 무화과나무의 저주와 성전 정결에 대한 말씀이 이제 쭉 나옵니다. 그리고 27절부터 마지막 33절까지 말씀은 예수의 권세에 대한 논쟁이 이제 있죠. 오늘 말씀은 예수께서 성전에 들어가셔서 하신 내용들을 중심으로 말씀을 잠깐 살펴볼까 합니다. 15절 말씀부터 다시 한번 볼까요? 저희가 예루살렘에 들어가니라. 예수께서 성전에 들어가사 성전 안에서 매매하는 자들을 내어 쫓으시며 돈 바꾸는 자들의 상과 비둘기 파는 자들의 의자를 둘러엎으시며 아무나 기구를 가지고 성전 안으로 지나다님을 허치 아니하시고 이에 가르쳐 이르시되 기록된 바 내 집은 만민의 기도하는 집이라 칭찬을 받으리라고 하지 아니하였느냐. 너희는 강도의 굴레를 만들었도다 하시며 <clears throat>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이 듣고 예수를 어떻게 하여 멸할까 하고 꾀하니 이는 무리가 다 그의 교훈을 기이 여김으로 그를 두려워함이더라. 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성전에 들어가셨습니다. 들어갔더니 거기서 장사하는 사람들을 봤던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대단히 분노하셨지요. 욕을 하고 상을 뒤엎고, 예수님의 모습에서 이전에는 이런 모습들이 참 그려지기가 참 어려웠었는데 예수님께서 굉장히 흥분하셨던 것 같습니다. 화가 굉장히 많이 나신 거죠. 이런 자들을 위해서 내가 십자가를 져야 될까라고 생각하셨을지도 모르겠지요. 어쨌든 <clears throat> 우리 인간적인 생각이나 마음으로서는 도저히 용납이 안 될 상황이겠죠. 하물며 우리가 내 자신에게 욕하는 자를 봐도 참지를 못하는데, 하물며 나를 죽이고자 하는 자들, 또 자신의 이름이 걸려있는 그 집에 와서, 그곳에 와서 말이죠, 장사를 하고 하는 모습들을 보니까 도저히 참을 수가 없었던가 봐요.
하나님께서는 주의 이름으로 모인 곳에서 물질이 어떤 이익을 추구하는 그런 상황으로 막 전개가 되고 하는 것을 용납하지 않으시고 계십니다. 근데 사실 오늘날 교회라고 하는 곳에서 솔직히 그런 모습들을 많이 볼 수가 있잖아요. 특히 강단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헌신과 사랑을 얘기하고 아픈 자들과 가난한 자들을 이해하고 그들과 함께 해야 된다고 가르치는 자들이 행여 그들에게 주어지는 사례라고 합니까? 그런 것이 조금 부족하거나 또 혹은 매월 정기적으로 들어와야 될 그 날짜에 좀 늦어지고 하면 굉장히 화를 내고 엉뚱한 짓을 하는 사람들이 들어 많다고 하잖아요. 거기에다가 뭐 그런 사례도 사례지만은 뭐 개인적인 뭐 활동비라든가 또 품위주비라든가 뭐 심지어는 자동차에서부터 옷까지 말이죠. 아주 좋은 걸로 최고급으로 이렇게 해줘야만이 해당 교회에 위신이 선다 이렇게 해서 뭐 간접적으로 압력을 줬고 또 그렇게 해주지 않으면, 대우해주지 않으면은 하나님의 종을 우습게 여긴다 해서 막 엉뚱한 짓을 많이 하는 사람들이 있다고 합니다. 또 그런 자들이 또 대단히 큰 교단에서 핵심들로 있잖아요. 결국 이 말은 무슨 말인가 하면은 오늘 말씀에 나오는 등장하는 이 말씀, 예수님의 성전 입성하신 그 때와 오늘날의 교계들의 어떤 모습들이 거의 같다고 봐야 되죠. 과거 2000년 전에 우리에게 주신 말씀이 아니라는 겁니다. 뿐만 아니라 2000년 전에 주신 말씀이 곧 지금 우리에게 주신 말씀이라는 것이죠. 지난 과거 바리새인들, 유대인들에게 하신 예수님의 모습이 아닌 겁니다. 지금 예수님이 오늘날 우리에게 화를 내시고 욕을 하시고 상을 뒤엎는 그런 모습인 거죠. 그래서 감히 말씀을 드립니다마는 주의 이름으로 모인 곳에서 물질, 그러니까 곧 돈, 이런 것들이 어떤 개인의 이익을 위해서 혹은 조직의 이익을 위해서 오고 가지 않는다면은 대단히 은혜이고 복인 줄로 아시면 될 걸로 생각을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섬김에 있어서 가끔은 말이죠. 우리가 말씀대로 살고 말씀대로 따라간다고 하면서 우리가 말씀을 잘못 이해하고 해석하는 경우도 혹 있을 줄도 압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모습, 예수님에게서의 어떤 향기라든가 예측되는 어떤 감이랄까 이런 건 사실 무시를 할 수가 없는 거죠. 그런 부분도 일정 부분 하나님의 인도이고 또 주님께로 받는 은혜 속에 한 부분이 되겠죠. 그래서 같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봐도 사람에 따라서 또 혹은 교단에 따라서 입장 차가 있는 거죠. 해석하는 부분이 각 다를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을, 오늘 주어진 이 말씀을 보고도 사실은 사람마다 그 생각하는 바와 또 이해하는 바가 다를 걸로 생각이 됩니다. 가령 말이죠. 어떤 큰 교회나 교단에서 대단히 큰 대우, 대접을 받는 사람의 입장에 있는 것 같으면은 오늘 이 말씀과 자신들과는 별개의 것이라고 분명히 이야기할 겁니다. 그러나 우리같이 이런 가정에서 모여서 그냥 하나님 말씀과 하나님의 어떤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서 뭐 물질과는 상관없이 그냥 이렇게 예배하고 삶을 살고자, 그리스도인의 삶을 살고자 하는 사람의 입장에 봤을 때는 오늘 주어진 이 말씀은 2000년 전의 말씀이 아닌 거죠. 곧 오늘날 우리에게 주어지는 말씀이고 2000년 전에 보이신 예수님의 행동이 아니라 지금 오늘날 이 시간에 지금 예수님이 화를 내고 계신다는 그런 현실적인 말씀이 되는 거죠. 똑같은 말씀을 봐도 사람마다 그 입장에 따라서는 각기 다르게 받아들여지는 것이죠. 해석하는 부분도 각기 다른 거죠. 어쩌면 말입니다. 우리가 지금 어디에 서 있고 어디에 소속되어 있느냐에 따라서 말이죠. 참 그리스도인이 될 수도 있고 아니면은 가짜 그리스도인이 수도 있는 거지. 그에 대한 정확한 판단과 평가는 하나님이시잖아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아실 겁니다. 어느 것이 참이고 어느 것이 거짓인가, 이 부분에 대해서 말이죠. 그래서 될 수 있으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볼 때는 평소에 말이죠. 우리가 기도하는 습관이라든가 이런 것이 참 필요한 것 같습니다. 물론 뭐 기도한다고 다 되는 건 아니겠지만 그래도 기도를 통하여서 하나님께 자신의 모습이 은혜 가운데 있기를 원합니다라고 간절히 소망하는 분들, 그런 분들에게 아무래도 우리 하나님께서 좀 더 관심 있게 봐주실지 않을까 생각을 해요. 곧 뒤에 나오는 말씀이 보면은 기도하는 부분에 대하여서 우리 예수님께서 주신 말씀이 있습니다. 22절부터 25절까지 말씀을 보고 오늘 예배 마칠까 합니다. 한번 봅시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저희에게 이르시되 하나님을 믿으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누구든지 이 산더러 들려 바다에 던지우라 하며 그 말하는 것이 이룰 줄 믿고 마음에 의심치 아니하면 그대로 되리라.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무엇이든지 기도하고 구하는 것은 받은 줄로 믿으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그대로 되리라. 서서 기도할 때에 아무에게나 혐의가 있거든 용서하라. 그리하여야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도 너희 허물을 사하여 주시리라 하셨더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기도의 중요성을 예수님께서 성전에서 막 장사하는 자들에게 화를 내시고 욕을 하고 상을 뒤엎고 막 이렇게 하시면서 곧이어 이제 기도하는 부분에 대해서 이렇게 예수님께서 직접 말씀을 해 주셨습니다. 그러니까 평소에 우리 믿음이라는 것은 이 기도가 그만큼 중요하다는 것을 이야기하시는 거죠. 어쩌면 믿음의 삶이란, 그리스도인의 삶이란 기도로 시작을 해서 기도로 끝난다고 해도 과언은 아닌 것 같습니다. 뭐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습니다만 그만큼 기도는 중요한 겁니다. 우리가 뭐 어떤 식으로 어떤 형태로의 기도를 하든지 말이죠. 오늘 뒤에 후반부에 25절에 보면 서서 기도할 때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는 거죠. 이 부분에 대해서는 아마도 무시로 이제 기도할 때를 이야기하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뭐 간곡히 무릎을 꿇고 시간을 정해서 장소를 구분해서 이렇게 하나님께 간절히 무릎 꿇고 기도하는 그런 시간도 있겠지만은 이렇게 뭐 이동 중에 말이죠. 마음으로 이렇게 기도한다든가 이런 부분도 이제 기도인 일종의 기도지요. 그래서 그렇게 기도할 때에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이렇게 하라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어쨌든 내 자신, 물론 뭐 교회에 대한 어떤 잘못된 것을 지적하고 개혁을 주장하고 뭐 이런 것도 물론 다 중요합니다. 중요하겠지만은 그러나 자기 자신이 정말 참 그리스도인으로서 바르게 서 있는가를 두고 하나님께 간절히 구하는 것, 이건 정말 중요한 것 같아요. 가장 기본이고 먼저 돼야 될 것 같습니다. 내가 바로 되어 서 있지 못하면서 뭐 교회의 개혁에 대해서 아무리 주장한들 그건 정말 메아리지요. 아무 의미가 없는 겁니다. 내가 바로 서 있고 내가 살아야만 되는 거죠. 내가 죽으면은 아무 의미가 없는 겁니다. 내가 살아야 되는 거죠. 그래서 내가 살면은 내 가족도 살 수가 있고 내 이웃도 살 수가 있고 또 내가 소속된 교회도 살 수가 있는 겁니다. 내가 죽어버리면은 다 죽은 거예요. 각자가 다 죽어버리기 때문에 아무 의미가 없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기도의 삶, 기도의 시간도 대단히 중요하다는 것. 자, 그것을 오늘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확인하겠습니다. 자, 오늘 예배 여기서 마칩시다.